너도 나 좋아하지? 모른 채 했지만 네 맘 알고 있었어. 이제 말해봐. 강윤재가 아니라 이수호 사랑한다고.
그래, 나 아니, 나 윤재 오빠 사랑해.
뭐?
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예전에도 지금에도 윤재 오빠뿐이야.
거짓말하지 마. 너 나 좋아하잖아. 나 보고 싶어서 밤늦게 공장까지 찾아오고 나한테 잘 보이려고 초밥까지 사오고 그 마음은 뭔데? 그게 어떻게 다 가짜야?
그냥 결혼 전에 장난삼아 논 거야. 윤재 오빠가 이수정 만나는 게 억울해서 나도 딴 남자랑 한 번 논 거야. 설마 내가 널 진짜 좋아하는 줄 알았어?
내가 그 말을 믿을 것 같아? 사람 좋아하는 게 속인다고 감춰져?
생각해봐. 말이 되니? 마일이가 뭐가 아쉬워서 이수호 같은 남자를 좋아해? 지질이도 가난하고 고등학교밖에 안 나온 패션학원 출신을 머리에 총 맞지 않고서는 어떻게 좋아해?
그럼 왜 그렇게 나한테 잘해줬어? 나하고 손잡고 입 맞추고 데이트하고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들은 다 뭔데? 너도 행복했었잖아!
매일 스테이크만 먹다 보면 가끔 불량식품도 먹고 싶은 거거든. 우리 같은 사람들이 원래 그래. 이해 못하겠지만.
뭐? 당장 가버려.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.
마일이 그동안 내 동생 만났던 거야? 왜 그랬어? 왜?
몰랐어 물어? 나 당하고는 못 사는 성격이야. 네가 윤재 오빠한테 꼬리친 값 네 동생한테 받은 거야. 네가 보는 앞에서 이수호 차버리는 게 목적이었는데 오늘 그 소원 이뤘네?
정말 나한테 복수하려고 내 동생을 건드렸단 말이야? 그래?
왜? 안 믿기니? 주제넘게 우리 오빠 넘봤으면 네 가슴 찢어지게 후회하는 걸 봐야 되지 않겠어?
똑똑히 들어. 다시 한번 내 동생 건드리는 날엔 마일이 너 가만 안 둘 거야. 네가 누구라도 상관없어. 내 동생 네 손에 놀아나는 꼴 절대 볼 수 없어.
그딴 협박에 내가 겁먹을 것 같아?
겁먹게 만들 거야. 네가 가진 거 지키고 싶으면 앞으로 인생 똑바로 살아.
희성 씨, 웬일이에요 이 시간에?
지호 씨,
무슨 일이에요? 나쁜 일이라도 생겼어요?
나 때문에 우리 수호 상처받아서 어떡해요? 왜 하필 그런 애를 사랑해서. 가여워서 어떡해. 미안해서 어떡해요.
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진정 좀 해요. 커피 한 잔 할래요? 차근차근 얘기해봐요. 내가 다 들어줄 테니까.
아유, 여보 여기 왜 와?
내가 그렇게 부탁했는데 기어이 이선 씨 찾아가서 돈 내기로 했어? 그 돈 돌려받으니까 마음 편해. 왜 그렇게 사람이 양심이 없어?
내가 왜 양심이 없어? 돈 대신 이 집에서 일해주겠다고 하는데 자기들이 한사코 싫다는 걸 내가 어째?
잔소리 말고 내가 하잔 대로 해.
아, 진짜.
아, 아 예. 안녕히 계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윤정은이.
아, 아.